자, 皆さん、こんにちは。 아, おはようございますかもしれませんね。おはようございます。 아, こんばんは。 <laughs> 다 해야죠. 네. 자, 一緒に日本語 구리시종합사회복지관 일본어 강사 이치카와 미사에です。 자, 今日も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는 이 시간 충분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今日も頑張りましょう。 오늘도 열심히 합시다. 자, 먼저 복습을 해야죠. 今日は何月何日ですか?今日は何月何日ですか? 자, 答えてください。 대답해 주세요. 今日は何月何日ですか? 그러면 今日は12月24日です。 라고 해도 되고, 今日は12月20, 아니 20日はないですね。20日ですよ。20日。20日です。 라든지. 네. 자, 何曜日ですか?何曜日ですか? 무슨 요일입니까? 何曜日でしょうか?皆さんが 여러분이 공부하는 요일은 언제일까요? 今日は金曜日です。 라든지 今日は土曜日です。 라든지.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今何時何分ですか? 지금 몇 시 몇 분입니까? 今何時何分ですか? 11時15分です。는 11시 15분입니다. 今3時20分です。 라고 하면 3시 20분입니다. 자, 時計を見て 시계를 보고 4時40分です。 라든지. 네, 그렇게 해서 대답을 하는 연습을 해주세요. 자, 昨日は何日でしたか?昨日, 어제는 며칠이었습니까? 昨日, 어제, 昨日そうですね。昨日は11月28日でした。 라든지. 昨日だけじゃなくて 어제만 말고 그저께도 해야 되겠네요. 생각해보니까 어제, 그저께는 뭐죠? おととい였죠. おとといは何日でしたか? 라고 하면 何日でしょうか? 13日、12月13日でした。 라고 대답을 하시면 돼요. 그 시제를 사용해가지고 연습하는 것이 또 중요합니다.
근데 과거형이니까 でした라 대답하죠. 그리고 다음에는 トイレはどこですか? 지난 동영상에서 위치를 나타내는 말을 공부했었어요. 그래서 고소하도로 대답하면 トイレ, 화장실은 어디입니까? 하죠. トイレはどこですか? 그러면 トイレはあそこです 라든지 네, 그렇게 하시면 좋아요. 자, メモしてください. 뭐 韓国語が出てきませんね. 안 나와요, 한국말이. 자, 읽어주세요. メモしてください. 2ページあります. 네, 두 장 있습니다. 오늘 공부하는 거는 이 두 장입니다. これとこれですね. 자, 여러분이 다 메모해뒀다고 생각하고 하겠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볼펜은 어디 있습니까? 지난번에 어디입니까? 였는데 이번에는 있습니까? 입니다. 여기서는 ボールペンはどこにありますか? 네, どこにありますか? 자, 읽어볼게요. すみません。ボールペンはどこにありますか?すみません。ボールペンはどこにありますか?あの机の上です。あの机の上です。 네, 이 구조죠. あの机の上です. 네, 次, 다음에 아, 猫がいますね。犬もいますか? 네, 고양이가 있네요. 개도 있습니까? 네, 猫がいますね。犬もいますか? 네. いいえ、犬はいません。いいえ、犬はいません。います의 부정 いません. 네, 없습니다. 그 다음에 볼펜 다 썼어요. 그래서 돌려줄 때는 ボールペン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됐죠? ボールペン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네. 자, 次メモしてください。新しい単語ですね。 새로운 단어. 고양이는 猫, 개는 犬. 그런데요, 강아지 강아지 하잖아요. 강아지는 원래 子犬입니다. 근데 강아지 있어요? 라고 할 때 犬라는 뜻이죠. 그것이 작은지 큰 건지 모르니까 일단 犬いますね。犬がいますか? 강아지 있어요? 라고 해도 犬라고 해도 돼요. 자, 뭐뭐의 조사입니다. 니는, 에는 니, 도는 뭐.
있습니다는 あります, います, 없습니다는 いません. 그리고 고맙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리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가 있죠. 자, 次. 여기서 배우는 포인트는 있습니다입니다. 한국말로는 하나로 있습니다로 다 되는데요. 일본말로는 이렇게 해서 사물이나 식물 그리고 사람, 동물하고 구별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외우셔야죠. 네, 긍정문하고 부정문 있죠. 사물은 あります라든지 ありません가 돼요. 그러니까 가려져 있지만 ありません이에요. 그리고 사람은 います가 되고 부정은 いません, 없습니다가 되죠. 없습니다는 ありません, いません가 됩니다. 자, 復習をしましょう. 복습합시다. 자, 계속해서 나오는데요. 위치를 나타내는 말, 장소를 나타내는 말들. 이거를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자, ここ, そこ, あそこ, どこ. 네, 생각납니까? 자, 의는 上, 下, 右, 左, 前, 後ろ, 中, 外, 間. 그리고 맞은편은 向かい가 됩니다. 네, 이거 했었죠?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쉽게 읽을 수 있죠. 한국말 없어도 쭉 읽어주세요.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すみません。ボールペンはどこにありますか？あの机の上です。あ、猫がいますね。犬もいますか？いいえ、犬はいません。ボールペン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네, 잘하셨어요. 이거를 많이 읽어주세요. 자, メモしてください。ここで 여기 ここで 좀 더 팁은 하면 何々と何々と何々があります라고 해요. 뭐뭐와 뭐뭐와 뭐뭐가 있습니다. 네, あります도 하고 います도 하고. 그리고 誰がいますか? 누가 있습니까? 라는 말입니다. と는 과 와를 나타내고 誰라고 하면 누구, 가 조사가는 이 가가 됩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했던 그 위치를 나타내는 말 중에서 좀 더 있어가지고 그거를 추가를 해놨어요. 옆은 横, 그리고 옆라든지 이웃은 隣. 여러분 隣の 토토를 보셨을지도 모르겠어요. 이웃입니다. 네. 그리고 곁라든지 근처는 そば입니다. 제가 한국에 왔을 때도 어떤 아주머니가 아, 옆집이에요 라고 하니까 저는 바로 옆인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그 블록그 넘어서 저쪽에 블록에도 옆집이에요 라고 하시는 거 있죠. 그래서 그런 좀 조금 지능 다른 것 같아요. <laughs> 네. 다음에 자, 위치를 나타내는 말을 이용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뭐뭇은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시계는 어디 있습니까? 시계. 시계는 時計라고 하죠. 그래서 時計はどこにありますか? 라고 됩니다. 그러면 문 옆에 있죠. 문 옆에 있습니다. 옆은 뭐죠? 横였죠. 그래서 ドアの横にあります가 됩니다. 시계는 어디 있습니까? 時計はどこにありますか? 문 옆에 있습니다. ドアの横にあります가 되겠습니다. 자, 실은 그 책상 밑에 고양이가 있는데 <laughs> 가려져 있네요. 그러면 고양이가 있다고 생각하고 고양이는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하면 猫はどこにいますか가 되죠. 이거는 동물이니까 いますか가 되죠. 그래서 책상 아래에 있습니다. 어떻게 돼요? 책상은 机ですね. 机라고 안 메모해놨다. 机と言います. 机라고 해요. 机の下にいます가 되죠. 자, 여기서 물건들은 あります로 표현하고 생명 있는 것들은 います로 하죠. 네, 그래서 私라든지 스즈키상, 뒤에 있는 스즈키상, 그리고 가려져 있는 고양이는 猫는 います,いません라고 표현하고, 저기 샘물이지만 나무는 살아있지만 그래도 물건 취급합니다. 그래서 植木鉢는 あります가 돼요. 네. 그리고 또 복습. 여기서 지난번에 했던 대로 할아버지, 할머니, おじいさん,おばあさん,お父さん,お母さん,お兄さん,私,赤ちゃんですね。 자, この絵を見て 이 그림 보고 연습을 해볼게요. 위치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자, 먼저 커튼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하면 カーテンはどこにありますか? 네, 저기입니다. 저기입니다. 라고 안 하죠. あそこです라고 대답하는 일이 있을까? <laughs> 자, 그림은 어디 있습니까? 그림은 에라고 하죠. 에라고 하는데요. 絵はどこにありますか? 벽은 壁と言いますが書かなかったですね. 안 써놨네. 벽에 있습니다. 絵、この絵 그림인지 거울인지 모르겠습니다. 絵ですね. 자, 私라고 할 때 여자애를 나타납니다. 남자애도 다 크면 私라고 하는데요. 일단 조그마한 여자애를 중심으로 해서 아까 가족 그림 보는 대로 여자애는 私. 자, 私の横に誰がいますか? 라고 하면 나의 옆에 누가 있습니까? 가 되려요. 그러면 아버지가 있죠. 아버지는 누구였죠? お父さん라고 하죠. お父さんがいます. 네. 그리고 お母さんの横に 어머니 옆에 누가 있습니까? お母さんの横に誰がいますか? お母さんの横にお兄さんがいます. 오빠죠. 오빠는 お兄さんがいます가 됩니다. 자, 오빠 책상 위에 뭐가 있어요? 뭐뭐와 뭐뭐와 뭐뭐가 있습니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되죠? 필통은 후대이레라고 하고 지우개는 게시고무라고 하고 공책은 노트라고 하고 책은 홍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책상은 츠쿠에죠. 그래서 책상 위에 필통과 지우개와 공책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 机の上に筆入れと消しゴムと本があります。라고 하죠. 자, 그리고 방 안에 누가 있습니까? 라고 하면 お父さんとお母さんとお兄さんと私がいます가 되죠. 네, 그런 식으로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次。さっきの아까ですね。前の動画、동영상에서 나왔던 그림인데요. 이거에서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한다면, 자, そうですね. 公園は 공원은 어디 있습니까? 公園はどこにありますか? 라고 되죠. 그러면 우체국 맞은편에 있습니다. 맞은편이 뭐였죠? 向かい였죠. 向かいでした. 그래서 郵便局の向かいにあります가 되죠. 네. 자, 길에 뭐가 있습니까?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여기서 강아지가 조그만한 강아지 보이세요? 네. 道に何がいますか? 라고 하면 道に犬がいます가 되죠. 네. 그리고 쭉 아래쪽으로 보면 연못은 池라고 합니다. 연못에는 뭐가 있습니까? 池に何がいますか? 라고 하면 물고기는 魚라고 하고 어린 오리는 アヒル라고 해요. 그래서 물고기와 오리가 있습니다. 魚とアヒルがいます。池の中に魚とアヒルがいます。가 식으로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습하시고 이것도 지난번에 그 했던 동영상 속에 나왔던 그림들이죠. 근데 지난번에 그림하고 하나 다른 것이 있는데 어딜까요? 실은 제 사진으로 가려져 있는데요. 市役所の下 아래 市役所の下に 역이 있죠. 여기서 전에 거는 백화점이었습니다. デパートでした。今ここは역이ですね。 역은 駅と言いましたね。駅です。ね。これも一緒に復習してくださいね。복습해 주세요. 자, 수고하셨습니다는 お疲れ様でした 라고 됩니다. これからも頑張ってください. 앞으로도 열심히 해주세요. 힘내주세요. 라는 의미입니다. 자, 읽어볼게요. お疲れ様でした。これからも頑張ってください。これからも頑張ってください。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시간 내가지고, 많은 시간 내가지고 공부를 하셨죠? 자, お疲れ様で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